훈하. 오늘은 스페셜 점보 카드 세트 리자몽 ex 까보겠습니다. 초거대 리자몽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세트 구성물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바로 까보겠습니다. 개봉을 했습니다. 리자몽 ex 초대왕 점보 카드입니다. Promo 카드 SR 버전이죠. Full 일러스트 테라스탈 리자몽 ex 대왕 카드입니다. 요거는 점보 카드 넣을 수 있는 받침대입니다. 여기다가 끼워가지고 전시할 수 있습니다. 카드를 이렇게 세워서 전시를 할 수 있습니다. 초거대 점보 카드, 그리고 promo 카드입니다. 파이리 reverse holo promo 카드, 그리고 리자드입니다. 파이리에서 진화한 리자드 mirror holo, 그리고 리자몽 ex SR 카드입니다. 테라스탈 리자몽, 테라스탈 리자몽 full 일러스트 promo 카드입니다. 여기 promo라고 적혀있죠. 리자몽 promo SR 버전의 카드입니다. 초거대 카드와 일반 버전의 카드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엄청난 차이죠. 자, 뒤에 전시하고요. 그리고 카드팩 들어있습니다. 자, 한 팩씩 갑니다. 스텔라 미라클 갑니다. 5팩. 두 번째 팩 레디안 홀로 카드. 세 번째 떴습니다. 뒤에 제로의 대공동 꿈트렁 지렁이 떴네요. 마지막 야부엉 홀로카드. 이번엔 변환의 가면 갑니다. 팔자크. 좋다고 홀로카드. 고지. 떴습니다. 큰 거 뜬 것 같습니다. 드래펄트 EXSR이네요. 라스트 조타구 AR. 이번에 초전 브레이커 갑니다. 무한다이노 홀로카드. 비크티니. 베라카스 홀로카드. 떴습니다. 삼삼들의 EX. 라스트 초전 브레이커. 기술 머신. 이제 배틀 파트너즈 갑니다. 볼케니온 EX. 꽝. 세 번째 배틀 파트너즈. 마기라스 홀로카드. 포브의 가방. 라스트 배틀 파트너즈.
모야모의 찌리비크 홀로 카드. 오늘은 리자몽 초거대 카드가 들어있는 점보 카드 세트 개봉해봤습니다. 끝!